마지막 플랜.
긴장된다.
새로운 평가를 그래서 준비한 데뷔스 플랜의
인성. 베네핏 코코코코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세 곡. 진짜 미쳤어.
하나의 팀이 되어
와, 이건 또 진짜 와.
내가 크루다.
말도 안 돼. 오, 이곳
뭐지? 투표 되는 거야?
한 번이야?
오직 단 한 번뿐입니다.
와, 실수하면 끝이네.
뉴키즈 21명.
그러면 일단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이번 플랜은 단
맞아요.
지금 한 시작돼.
비디오의 퍼포먼스 구성과
총괄 프로듀스
해버려야지. 나 형이 했으면 좋겠어. 형이 했으면 좋겠어.
팀워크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거든요, 친구들한테. 21명의 리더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거의 지용이 형 아닌가?
팀 리더 후보로
4등.
성현이.
안녕하세요. 리더 후보 김지용입니다. 네, 우선 저는 이번 촬영을 하면서 프리퀄 때부터 지금 플랜 4까지 한 번도 리더를 놓치지 않은 적이 없는데 지금까지 리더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 무엇을 할 때 빛이 나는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빛 담아내겠습니다.
네.
지용이 형이 별명이 스타쉽의 엄마잖아요. 지용이 형만 있으면 팀 분위기가 좋아지더라고요.
오, so good. 오, so good.
오, 그렇지.
그냥 진짜 딱 리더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지용이 형밖에 없었어요.
그 안에서 많은 역경을 같이 겪고 그 끝엔 기적을 일으킬 수 있으리라.
플랜 4개를 다 리더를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맞네.
를 뽑으셨으면 좋겠어요.
다섯 번째 플랜 팀워크 평가의 팀 리더 선정 투표가 종료되었습니다. 팀 리더는 공개하겠습니다.
김지용.
김지용 뉴키즈입니다.
와.
역시 역시.
잘할게.
완벽하게 이끌어갈
누구야?
1순위는 김지용이라고 생각해요.
김지용 형입니다.
지금까지 리더로서의 모습을 보았을 때 가장 안정감 있는 리더라고 생각이 듭니다.
21명의
빨리 말해주세요.
누굴까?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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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용 뉴키즈입니다.
역시.
와, 지용 nice shot!
김지용!
Nice shot!
엄마 믿을게.
와.
저희들이 형 믿어준 만큼 그 믿음에 보답하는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팀 리더의 주도하에
자, 뉴키즈! 뭔가 우리 케미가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네.
부리더 2명을
백준혁 뉴키즈입니다.
준혁이는 동생 라인 중에 능력이 출중한 친구예요. 부리더는 리더와의 소통이 중요한데
중간쯤에서 잡아줄 수 있는 부리더가 한 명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하겠습니다.
박성현 뉴키즈입니다.
성현이가 가진 능력을 너무 높게 사요, 제가. 진짜 잘하는 애거든요.
좋은 리더의 모습.
그 얘기 좀 들어볼게. 어떤 방향성으로 가고 싶은지.
뭔가 메가크루다 보니까는 좀 구성이 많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다 춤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막 이런 것도 넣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뭔가
한 친구 정도는 데리고 와도 좋겠다 싶긴 해요.
약간
민재랑 용훈이 얘기를 들어보고 싶은데.
저는 하루 형 얘기도 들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하루, 용훈이, 민재를 불러서 이거를 정할까?
네.
시작해봅시다.
One take잖아요. One take면은
구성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니까.
노래 한번 듣자. 난 내일 1절까지. 네. 우와, 너희 좀 생각 좀 나?
너무 어려운데?
그러니까 이게 봐봐. 왜냐면 왜 어려워?
진짜 너무 촉박하긴 해.
우리한테 달렸구나 그냥.
왜냐면 이게 아무 빨리 나와야지 거기.
얘도 재울까?
제가 봤을 때 이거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아.
이게 많이 걸려. 애들 재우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게 제가 몰라가지고 이게
네. 리더 있잖아요. 애들한테 가서 사과 한번 하고. 아, 일단 오늘 회의가 원래 오늘 빨리 저녁 너희한테 할 거를 주고 싶었는데 너무 미안하고 부끄러운 말이지만 그래 조금 주무시면 빨리 자서 알려줄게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네, 숙면을
일단 파트별로 구간에 나눠요.
저 그 앞에 여기 처음에 verse 들어갈 때 벽에다가 낙서를 해놔, 그래피티로. 발라 발라고 던져가지고 탕.
이거
용훈이를 파트장으로 할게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후그 같이 할래요, 하루?
네?
나랑 후그를 한번 담당을 해볼까요?
네요.
그래도 이거는 다한테 말하는 건데 너무 잘하는 사람 위주로 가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치 그치.
어떻게라도 잘하는 거 찾아서 넣어주는 게 지금 모든 사람들 몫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러니까 준혁이는 여기다가도 좀 힘을 주고 싶다는 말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저는 아직은 같은 공간이라고 인식이 됐으면 좋겠고,
이렇게 카메라가 넘어오는 건 되게 큰 거잖아요. 되게 큰 전환인데 여기서 뭔가
원래 하던 게 나와버리면
원래 하던 게 나와버리면 약간 어색할 수도 있겠다는 거죠.
저
그러니까 근데 너도 뭔지 알겠는데 내가 봤을 땐 얘가 더 예뻐.
아, 근데 저 이게 보여주기가 싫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벌써 나오는 게 아쉬워요.
아니, 저 공간을 쓰려고 하는 건데 굳이 가릴 필요가 없다 이거지. 그리고 내가 볼 때 메인 공간은 메인 돔 아니야.
아니 근데 사실 그 저희끼리 의견만 내면 지용이 형이 그냥 바로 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지용이 형이 방금 그게 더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왜 이거 서로
지금 더
그러니까 제가 계속 여기 뭔가 지저분하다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게 들어가서 지저분한 느낌이 들어.
이 화이트 홀에 갈 거잖아요. 다음 도착지가 미리 보이는 것도 솔직히 저는
아니 one take 특성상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너가 지금
리더의 말이니까 절대적이잖아요. 제 파트 사기가 떨어진 거죠.
아니 형이 리더니까 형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아니 형이 형의 의견 따르는 거죠.
제가 조금 더 준혁이를 납득을 시켜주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이건 21명이 다 같이 뭔가 만들어야 되는 미션이고 그러려면 소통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사실. 뭔가 혼자만 생각하면 팀워크 제대로 진행이 될 수가 없어요. 다 그냥 말을 해주세요.
뭐 리더 역할 누구보다 잘 알아요, 힘든 거.
저희가 확신을 못 드린 것 같아요, 솔직히. 진행을 원활하게 못한 게 맞아요. 너무 약간 이렇게 된 것 같아서.
나 미숙한 게 맞았고 내가 너무 몰랐어. 그건 진짜 너무 미안해, 너희한테.
제가 정말 너무 무지했어요. 물론 이것도 리더의 잘못이죠. 많이 부딪히고 갈등도 있을 거고 의견 대립도 있겠지만 사실 그것도 다 좋은 무대를 만들기 위해서 한 거잖아요. 내일은 나을 거고 내일 모레는 더 좋을 거고 아직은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팀워크 캠프를 떠납니다.
오랜만에 야외에서 바비큐 파티도 하고.
얘들아, 얘들아, 성현아, 나가야 돼. 갑시다.
Let's go!
Let's go!
캠프, let's go!
와.
기다려주세요.
다 왔어?
다 온 것 같아.
얘들아, 간다.
우하우, let's go!
뉴키즈 여러분, 팀워크 캠프에 도착했습니다.
네.
바닷가로 내려가 보.
우와! 바나나! 가볼까?
Let's go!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오케이, 내려가!
가보자고.
아, 너무 좋다.
우리 진짜.
안녕.
Let's go, let's go.
아, 바다 냄새 난다.
저 바다 처음 와봐요.
처음 온다고?
근데 저 바다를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 살면서.
예? 바다를 처음 왔어?
네.
누가 없습니까, 지금?
아닙니다.
뉴키즈 여러분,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Debut's Plan 이사회에서 팀워크는 매우
다
네! 같이 화이팅 해줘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 용훈아, 너가 밀어줘, 애들.
네.
뒤에서 받쳐. 좁게, 좁게!
좋아, 더
좁게, 좁게!
아닙니다.
지금 첫 번째 동작은 앞에 있는 뉴키즈
네.
5, 6
보이는 킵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베큐 파티는
자기 팀에 힘센 사람 이름 다 말해보세요.
석준. 네.
준환이 있고요.
네, 1팀이네요.
용훈 있고요.
네.
그리고
아, 고기. 화이팅! 화이팅! 아니, 얘들아. 생각이 있겠지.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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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얘들아, 3분 남았어.
그리고
기합 뭐야? 제가 봤습니다.
야, 준혁아 수고했다. 선발자 몇 명인데?
우리가 뺄게. 힘 있는 애가 빼야 돼. 화이팅! 하루 하루 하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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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et's go! 자, 점프 하나, 둘, 셋. 자, 잘했어. 점프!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아.
팔이 안 뽑혀. 옮겨. 옮겨.
아! 아! 아!
안돼, 지용이 형!
정신 차려!
지용이 형!
테이블 뒤집어, 뒤집어!
빨리 빨리! 테이블 끌어, 끌어!
야, 쩔로 끌어, 쩔로.
야, 보트 가져와!
아!
이렇게
발대!
괜찮아요?
발대!
얘들아, 나 버려! 얘들아, 나 버려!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은서야!
지영이 형, 형 투표해줄게요.
구해주러 간 거야?
아니, 왜 둘이 싸우고 있어?
둘이 뭐해?
사랑 싸움 하는데?
발대! 이 새끼야! 발대! 이 새끼야! 인서야, 기어.
가자! 2분 10초!
2분 나왔어요, 2분!
6, 5, 4,
와, 지용이 형 진짜 리더야, 지용이 형.
팀워크 미션 맞네, 그래도.
지용이 형. 고기를 형 even하게 구워주세요.
Even하게 구워줄게요.
저기 완전 파이어인데.
제가 라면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뉴키즈! 예!
뉴키즈 레디? 오, 올림픽! 올림픽!
성아 봉송.
우와, 우와. 자, 붙여볼까요?
지용이 형 조심해요.
우와. 진짜 캠프파이어야 이게.
네, 오늘 우리 팀워크 캠프 왔잖아.
네.
다들 어때?
21명에서 다 같이 온 게 믿겨지지가 않는다.
그러니까 나도 수학여행이고 수련회고 아무것도 못 가봤는데 내 처음 이런 경험을 너희랑 해서 정말 좋다.
부모님 영상 편지 그런 거. 아, 이제 괜찮아.
와.
형이 미안해요.
무슨 소리예요?
뉴키즈!
그때 당시에는
얘들아, 우리 마지막 플랜 팀워크 미션이잖아. 퍼포먼스 촬영 진짜 열심히 해서 후회 없이 멋있는 마무리 만들어 보자. 그럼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할게요. 자, 뉴키즈!
환호할 때 있잖아. 역대급으로 제일 많이 우는 것 같아.
다 울었잖아요. 뭘 거울 좀 했다뇨.
프로그램 하면서 <laughs> 간절해진 것 같아. 많이 배웠다고 생각해.